칠산대교 두 번째, 어, 신정 때도 한번 시원스럽게 달리면서 올려드렸습니다만 이번 구정에도 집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칠산대교이기에 더 좀 늦은 시간에 찾아와서 아름다운 밤바다를 영상으로 남겨봅니다. 어, 무안해제의 도리포항에서 출발하여 영광 향화도의 칠산타워와 그 주변에서 바라다보는 황홀한 밤바다 야경입니다. 멋있지요? 영상보다는 직접 찾아와서 보시면은 더 아름다운 밤바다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저 혼자만 감상하기에는 너무도 아까운 장면이기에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봅니다. 한번들 직접 오셔서 밤바다의 아름다운 야경 즐기시길 권해드립니다.